안녕하세요, 무프입니다. 자, 여러분, 요즘에 AI를 활용한 여러가지 서비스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소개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몇 번 소개를 했었던 SKT의 에이닷은 GPT-3 기반으로 귀여운 아바타와 대화하는 컨셉으로 사용할 수가 있었던 그런 AI 기반 서비스였는데요. TV 방송 보기나 게임하기, 그 외 다양한 기능들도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면서 여러가지 정보 컨텐츠도 많이 사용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이 에이닷이 2.0.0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완전 새롭게 싹 바뀌었더라고요. 오늘은 그 SKT의 에이닷 서비스의 업데이트 소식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앱 UI에 대한 대대적인 개편인데요. 기존 버전에서는 에이닷 실행 시에 캐릭터가 큼지막하게 뜨고 캐릭터와 대화로 풀어나가는 방식이 주가 됐었는데, 이번에 새로워진 홈 화면은 사용자에 따라서 개인화된 홈 화면을 제공합니다. 에이닷에 접속할 때마다 개인의 취향을 반영한 컨텐츠가 추천이 되면서 사용자들마다 차별화된 정보가 제공되는 것이 메인 화면에 바로 적용이 됐고요. 화면 아래에 있는 내비게이션 바를 보면은 에이닷의 새로운 기능들과 캐릭터와의 대화방 등의 메뉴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또 하나 눈에 띄는 변경점은 캐릭터들의 변화인데, 캐릭터 디자인이 좀 더 영한 느낌으로 변경됐습니다. 기존 캐릭터들도 저는 귀엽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새로 디자인된 캐릭터들은 좀 더 디테일해지고 퀄리티가 높아져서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주더라고요. 캐릭터는 45종까지 차차 지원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 GPT-3 기반의 캐릭터와 대화하듯이 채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도 동일합니다. 음성이나 채팅으로 캐릭터와 대화가 가능한데 에이닷의 여러 기능들과 자연스럽게 연계돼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이고요. 거기에 이번에는 좀 더 깊은 대화가 가능한 에이닷 프렌즈가 추가됐는데, 실제 친구들과 대화하는 느낌으로 여러가지 페르소나를 가진 AI 친구들과 자유롭게 대화가 가능합니다. 현재 강하루, 육제이, 길빛나의 각각 개성 있는 AI와 대화가 가능한데, 정말로 친구처럼 대화가 가능하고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감성적인 부분이라든지 솔직하고 당당한 그런 성격이라든지 또 나의 감정을 파악해서 대화를 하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전시회 재밌겠다.
그치? 친구가 전시 보는 거 좋아해서 오랜만에 같이 가기로 했어. 넌 내일 뭐 해?
난 내일 회사 가.
아, 진짜? 회사 가서 일하는구나. 근데 방학인데 회사 가네?
회사원이 방학이 어딨어? 이 에이닷 프렌즈와는 대화를 꼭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에서 이런 캐릭터들과의 대화형 서비스와 더불어서 채티라고 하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 오픈 AI 기반의 대화 기능 채널이 새로 생겼는데요. 마찬가지로 대화형으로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다양한 분야의 전문 정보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게 괜찮았어요. 이 채티 기능만으로도 에이닷을 이용할 수 있는 값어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용량 제약 없이 무제한으로 대화가 가능하고요. 대화는 1개월간 저장이 된다고 합니다. 이 채티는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로 이번 업데이트로 이 에이닷의 가입자 연령을 만 14세 이상에서 14세 미만도 가입이 가능하도록 변경이 됐다고 하네요. 이제 14세 미만의 어린이들도 자유롭게 에이닷을 이용하면서 캐릭터와 대화도 하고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기존에 사용하던 에이닷 TV나 프로야구, 미니게임, 타로 등 즐길거리와 루틴, 캘린더, 포토 등의 유용한 기능들도 기존과 똑같이 이용 가능하고요. 또 업데이트 기념으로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 100% 당첨 가능한 에이닷 룰렛 프로모션이 7월 23일까지 응모 가능합니다. 등록 후에 첫날에는 무료로, 둘째 날부터는 콘을 사용해서 매일 응모권 구입 후에 참여 가능한데 신규 캐릭터부터 요기요 상품권 등의 10만 개에 달하는 다양한 경품이 100% 당첨이라고 하니까 뭐 참여해서 손해볼 거 없고요. 이 상품들은 한정 수량이라서 소진되면은 종료가 되게 되니까 빠르게 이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새롭게 업데이트된 2.0 버전의 에이닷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기존에는 대화형 서비스가 주가 돼서 처음 켜서 뭘 할지 모르는 경우가 있었다고 하면은 이번에는 개인화된 정보를 아예 첫 화면부터 제공을 해주고요. AI 기반의 다양한 서비스들도 추가가 됐으니까 AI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나 다양한 정보들을 손쉽고 재밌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새로워진 에이닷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